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을 향해 대규모 관세 인상이라는 거대한 위협의 칼날을 휘두르고 있습니다. 그는 중국이 매우 적대적으로 변모했으며 심지어 자석과 같은 핵심 원소들에 대한 수출 통제를 부과하려 한다고 시사하며 이에 대한 보복 조치임을 천명했습니다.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이 전 세계를 인질로 잡고 있다고 맹렬히 비난하며 중국이 항상 잠복하며 때를 기다려왔다는 자신의 오래된 직감이 옳았음이 입증되었다고 강조했습니다. 다니엘 앵커 셜리 기자에 따르면 원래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은 곧 만날 예정이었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그럴 필요가 없을지도 모른다고 시사하며 무역관계의 긴장감을 극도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그는 예정된 회담이 불필요해 보인다고 게시하며 중국이 희토류 수출 통제에 관한 서신을 보낸 것에 대해 분노를 표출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위협은 중국에 대한 현행 관세 수준을 획기적으로 끌어올리겠다는 선언이나 다름없습니다. 현재 우리는 30% 수준의 기본 관세를 유지하고 있지만 과거 트럼프 대통령이 145%까지 관세를 위협했던 것을 상기해야 합니다. 게다가 다음 달에 종료될 예정인 무역 휴전 상태에서 이러한 강경 발언이 터져 나온 것입니다. 다이애나 앵커, 이 소식에 대해 월스트리트는 즉각적인 공포를 드러냈습니다. 트럼프의 트윗 직후 다우 지수는 마지막 확인 시점에서 500포인트 이상 급락했으며 순식간에 600포인트 가까이 폭락하며 1%대의 하락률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많은 기술주를 추적하는 나스닥 지수는 무역관계의 타격에 더욱 민감하게 반응하며 더 큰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베테랑 트레이더들은 그동안 중국과의 관계가 현상 유지, status quo 될 것이라는 기대감에 익숙해져 있었고 실제로 휴전이 여러 차례 연장되었기에 이번 소식은 예측을 완전히 뒤엎는 충격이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이번 게시물은 모든 면에서 명백한 사태의 격화이며 만약 그가 중국 주석과의 회담을 취소한다면 관세는 과연 어디까지 치솟을 것이며 이는 증시와 광범위한 경제에 얼마나 큰 충격을 미칠지 우려됩니다. 이러한 전 세계적 무역 긴장의 배경 속에서 미국 국내 특정 지역에서는 이미 경제 붕괴의 비명소리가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서배너 라이스볼 지역에 위치했던 국제 제지기업 인터내셔널 페이퍼의 두 제지 공장이 지난 30일부로 완전히 운영을 중단했습니다. 이 공장들은 특히 현대자동차의 메타플랜트 전기차 공장이 들어서는 메트로 서배너 지역 인근에 위치해 있어 더욱 상징적입니다. 조지아주는 목자재 산업이 제조업에서 약 6%의 비중을 차지할 만큼 산림 관련 산업에 대한 의존도가 매우 높은 지역이었습니다. 폐쇄된 공장들은 풍부한 산림 자원을 기반으로 종이 상자와 포장재를 생산해 온 중요한 제조 거점이었으나 이번 폐쇄로 인해 1,100여 명의 공장 근로자가 즉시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공장과 연계된 산림 및 벌목 산업 종사자 5,200여 명뿐만 아니라 토지 소유주, 벌목공, 목재 운송기사, 차량 정비업 종사자 등 광범위한 지역 경제 전반으로 경제적 피해가 확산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 조지아주에서는 대량 실업과 지역 경제 붕괴의 쓰라린 현실 앞에 놓여 한국 기업과 숙련된 기술자들에게 제발 빨리 돌아와 달라고 애원하는 절박한 형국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 두 공장의 폐쇄는 이미 작년에 결정된 사안이었고 미국 노동부와 조지아주가 세운 계획은 완벽하게 짜여 있었습니다. 해당 폐쇄 지역은 아이러니하게도 최근 한국인 집단 구금 사태가 발생했던 지역과 겹칩니다. 조지아주는 쇠퇴하는 목재 산업에 대한 추가 지원이나 공장 용도 전환을 고민하던 중 현대차라는 세계적 기업의 통큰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이로 인해 지난해 현대차 그룹의 메타플랜트 공장 건설이 서배너 지역에서 시작되었고 창고 및 물류센터가 지어지고 주택 판매가 활성화되는 등 지역 경제가 확연히 개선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모두가 아무 걱정 없이 희망에 부풀어 있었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지난 9월 조지아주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한국인 노동자 감금 사건은 이 모든 희망을 한순간에 물거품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현대차와 LG에너지 솔루션 배터리 공장 건설이 중단되었고 핵심 한국 숙련 기술자들이 모두 현장을 떠나버렸습니다. 제지 공장 폐쇄와 현대차 배터리 공장의 가동은 거의 동시에 맞물려 실업자들이 현대차 공장에서 흡수되면 무려 8,500여 개의 신규 일자리가 창출될 것이라는 장밋빛 전망은 차갑게 식었습니다. 지금 미국 노동부와 조지아주 당국은 이 같은 계획이 올스톱되자 한국 노동자들이 하루빨리 돌아와 현대차 공장이 재가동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조지아의 비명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지난 9일에는 조지아주 내 대형 서적 유통업체가 문을 닫으며 또다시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캄키 카운티 마을의 60년 역사를 상징하던 이 대형 사적 유통업체는 리더링크와의 인수 계약이 무산된 후 결국 해산 운영을 중단했습니다. 11년간 이곳에서 일하며 가족의 생계를 책임졌던 프레슬리 씨를 포함하여 100명이 넘는 직원들이 화요일 아침 해고 통보를 받고 눈물을 흘리며 떠나야 했습니다. 그녀는 보험도 없고 남편마저 실직한 상황에서 임신 중이라며 이 상황이 또 다른 스트레스가 되었다고 고통을 호소했습니다. 이 마을은 이미 올여름 존스비 푸드 공장 폐쇄로 300명이 실직했고 그전에는 초콜릿 공장이 불타고 필터 공장이 문을 닫는 등 일자리가 지속적으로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현대차 배터리 공장 건설은 이 지역에 단 하나 남은 희망이었지만 어처구니없는 감금 사건으로 인해 공사 자체가 멈춰버린 것입니다. 조지아주 브라이언 캠프 주지사는 외국인 투자 유치에 앞장서 왔지만 한때 자신의 피를 이용해 불법 범죄자를 검거하겠다고 제안할 정도로 이민국 단속에 동조하며 이번 참사를 막지 못한 장본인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조지아의 비상사태가 걸리자 그의 태도는 급변했습니다. 조지아주의 경제 담당 윌슨 장관은 최근 한 행사에서 한국 기업의 투자에 감사를 표하며 한국 기업들이 지난 몇 년간 그 어떤 나라보다도 많이 조지아주에 투자하고 일자리를 창출했다고 치켜세웠습니다. 그는 한국 기업들이 창의적이고 최첨단 프로젝트를 통해 조지아주의 최고의 투자자가 되었다고 극찬하며 자신과 캠프 주지사가 곧 한국을 방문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지금 조지아주는 공장 가동 중단으로 인한 피해 외에도 예상치 못한 초비상 사태에 직면했습니다. 트럼프 정부가 핵전력 재건 및 업그레이드를 추진하면서 이에 필요한 플루토늄을 생산하는 시설을 조지아주 사바나강 부지에 확대하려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방사능 유출 및 피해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조지아주는 주내에서 핵무기를 만드는 것을 막아달라는 소송을 제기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실업의 쓰나미와 치명적인 악재가 계속되자 조지아주는 한국인 기술자들에게 제발 하루빨리 돌아와 달라고 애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미국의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한국의 기업들은 놀라운 행보를 보이며 갑을 관계를 역전시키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SK는 오픈AI가 추진 중인 5천억 달러, 약 700조 원 규모의 AI 인프라 구축 사업에 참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한국의 메모리 반도체가 향후 수년간 초대형 수출 물량을 확보할 것으로 예상되는 중대한 변화입니다. 삼성전자는 하반기 평택 공장에 월 1000만 장 생산 능력을 확보하기 위한 설비 투자 등 국내 반도체, 바이오, AI 등 신사업에 360조 원을 투입할 것이라 밝혔습니다. 더욱이 SK 하이닉스는 미국과 등을 돌린 인도에게 파격적인 대규모 투자를 제안받고 심각하게 고민 중입니다. 그동안 한국 기업들은 한국, 미국, 중국을 중심으로 세계 생산 거점을 운영해 왔으나 이번 조지아 사태를 목도하며 인도라는 새로운 거점의 투자를 다변화할 수도 있다는 대담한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현대차 경영진은 미국에 추가 투자하기로 했던 금액의 40%를 다른 지역에 투자할 것이라는 소식을 전했었는데 그 이유는 미국은 더 이상 예측 가능한 시장이 아니며 매달 장기 프로젝트를 위험에 빠뜨리는 새로운 규칙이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계 경제학자들은 한국의 이러한 조치들이 세계 경제의 변곡점이 될 수 있으며 2000년대 초반 미국이 외국 기업 투자의 주요 목적지였던 추세가 완전히 바뀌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한국 역시 미국에만 의존하지 않고 중국, 러시아, 인도 등으로 투자를 넓히고 무역을 다변화할 수 있다는 분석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한국에게 3,500억 달러를 현금으로 내놓으라고 압박하며 절대 물러설 기미를 보이지 않던 미국의 태도의 변화가 감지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미국을 급히 방문했던 김정관 산업통상부 장관은 최근 협상을 마치고 돌아오면서 한국 외환시장의 민감성에 상당한 공감대를 이루었다고 전했습니다.
대미 투자에 대한 선물 협의가 있었냐는 질문에는 그런 논의는 없었다고 일축했지만 김 장관은 양국 간의 이견이 점차 좁혀지고 있으며 교착 상태에 빠져있던 관세 협상이 풀리면서 이번 달 내 타결로 갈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고 긍정적으로 전망했습니다. 미국은 본래 한국에게 자신들의 뜻을 굽히면 다른 국가들과의 협상에서도 양보해야 한다는 명분을 내세우며 끝까지 강경한 자세를 고수했지만 이제 한국의 요구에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는 절박한 이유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조지아주의 대량 실업과 지역 경제 붕괴도 물론 큰 문제이지만 트럼프 정부의 고관세 정책이 부메랑이 되어 미국 소비자들을 덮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5일 영국 파이낸셜 타임즈는 관세 폭탄의 영향으로 미국 물가가 심각하게 상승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미국 노동부의 데이터에 따르면 올해 8월까지 6개월 동안 오디오 기계 가격은 14%, 의류는 8%, 공구 및 하드웨어 부품 가격은 5%나 치솟았습니다. 시티그룹의 글로벌 수석 이코노미스트 네이선 시츠는 현재까지 관세 부담 중 미국 소비자들이 부담한 비율은 30-40%에 불과했고 약 3분의 1은 회사들이 감당해왔지만 앞으로 몇 달 만에 소비자 부담 비율이 약 60%로 확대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는 물가 폭등이 아직 시작도 안 했다는 섬뜩한 예고입니다. 벌써부터 미국 소비자들은 공포스러운 물가로 인해 패닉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너무 비싸서 식료품을 살 수가 없다. 모든 것이 통제 불능이다. 계란, 가스, 고기, 자동차, 집 모든 게 하늘 높이 치솟고 있는데 트럼프는 대체 뭘 하고 있느냐? 다진 쇠고기가 182%나 올랐는데 물가 상승률이 겨우 46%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다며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고관세 정책 시행 이후 세계 수출량은 오히려 늘어났지만 미국의 수입액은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도 나왔습니다. 전 세계 국가들이 커진 관세 부담을 피해 미국의 수출 다변화를 노리면서 미국은 글로벌 교역에서 소외되는 결과를 초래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한국이 무리한 투자 요구를 거부하고 관세 협상을 지연시키는 전략이 한국에 매우 유리하게 작용할 것이라는 전망을 낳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지금 한국의 협상 전술은 전 세계의 주목을 받으며 정치 경제 전문가들에게 경탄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영향력 있는 싱크탱크 CSIS는 미국의 요구에 대한 한국의 대응, 위험은 최소화하고 보상은 극대화하라 는 제목의 보고서를 게재하며 한국의 전략을 극찬했습니다. CSIS는 트럼프의 미국 우선주의 정책이 동맹에 대한 전통적인 보호 부담을 동맹국들에게 전가시켰지만 한국은 다른 동맹국 및 파트너들과 달리 정면으로 저항하기보다는 수용하는 방식을 취함으로써 동맹국을 안심시키는 동시에 새로운 협력 분야의 토대를 마련하는 합의를 이루며 대처했다고 분석했습니다. 한국은 상호 관세 부과에 대해 비판하지 않았고 미국이 FTA를 위반했다고 공식적으로 문제 제기도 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보복 관세를 부과하는 맞대응 조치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서울은 관세 인하를 위한 협상 계획을 주도적으로 모색했습니다. 2025년 2월부터 6월까지 한국의 고위 통상 당국자들과 국가안보실장, 외교부 장관까지 매주 워싱턴을 방문했으며 심지어 미국 상무장관 하워드 루트닉과 미국 무역대표 제이슨 그리어를 따라 스코틀랜드까지 가서 심도 있는 협상을 벌였습니다. CSIS는 그 어떤 미국의 교역 파트너보다 한국이 가장 적극적으로 거래를 성사시키려고 노력했다고 평가했으며 이러한 한국의 전략은 일본이나 유럽연합 EU 등 그 어떤 나라도 시도하지 못한 것이라고 단언했습니다. 최근 아시아 소사이어티 정책연구소 부소장이자 전 미국 무역협상가였던 웬디 커틀러와 한미 경제 전문가 스캇 스나이더는 한미 무역 협상에 대한 놀라운 현황을 분석했습니다. 그들은 조선, 반도체, 배터리, AI 분야에서 한국과의 협력이 미국에게 절대적으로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조선업을 언급하며 500억 달러 투자기금 중 거의 절반을 조선 프로젝트에 할애할 만큼 큰 비중을 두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은 중국의 불공정 무역 관행에 대응하고 국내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 중국 선박의 미국 입항에 대한 새로운 제재를 부과할 예정인데 이 과정에서 한국과의 협력이 필수적이라고 말했습니다. 웬디 커틀러와 스캇 스나이더는 미국이 한국과 협력을 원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무리한 요구를 거둬들이고 합의에 도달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스캇 스나이더는 한국과의 합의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또 다른 이유로 트럼프가 한국 등 무역 흑자를 보는 국가들과의 불공정 무역을 비판할 때 지지 여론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저렴하고 관세가 부과되지 않은 제품이 미국으로 들어오는 것을 강력하게 지지하는 여론이 형성되고 있기 때문이라고 암시했습니다. APEC 정상회의를 앞두고 교착 상태에 빠져있는 한미 간의 관세 협상은 이번에 큰 틀에서 먼저 합의가 될 것이라는 관측이 지배적입니다. 최종적인 세부 내용에 이르기까지 쟁점이 많아 시간이 촉박하기 때문에 우선 큰 틀에서 합의하고 계속해서 협상을 이어간다는 전략입니다. 한국은 미국이 요구하는 3,500억 달러 전액을 당장 현금으로 내줄 수는 없지만 통화 스와프를 체결하고 이에 준하는 효과를 내는 새로운 투자 방식을 제안했습니다. 미국 초당파 싱크탱크인 CSIS 경제 프로그램 국장 필림을 포함한 전문가들은 3,500억 달러 전액 기증은 과도하며 한국 정부의 입장이 타당하다고 지지했습니다. 이들은 공동운영 펀드와 통화 스와프 체결을 연계한 모델이 가장 현실적인 대안이라고 조언했으며 이러한 미국 전문가의 의견이 트럼프 정부의 정책 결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한국 정부는 이번 APEC를 통해 어떻게든 미국과 큰 틀에서 합의하고 당장 한국산 자동차에 대한 관세를 15%로 낮추는 것을 목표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한국 정부는 국방비 증액과 미국산 무기 구입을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으며 이를 관세 협상과 연계할 수 있는 강력한 카드로 활용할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이번 APEC에서 미중 간의 무역 전쟁이 한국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중국은 지금 미국과의 정면 대결을 선택했으며 최근 미국산 대두 수입을 중단하여 트럼프 지지 기반을 공황 상태에 빠뜨렸습니다. 미국 내에서는 대두 문제 때문에 트럼프가 내년 지방선거에서 참패할 것이라는 예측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중국에게 대두 수입을 재개하라고 종용하자 중국은 더 큰 충격탄을 날렸습니다. 바로 희토류 수출 통제를 더욱 엄격하게 관리하는 방안을 발표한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이 소식에 대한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으며 궁극적으로 미국도 중국산 수입을 중단할 수 있다고 응수했습니다. 중국의 이번 조치는 시진핑 주석이 트럼프와의 중대한 회담을 앞두고 무역전쟁에서 자신의 영향력을 극대화하기 위한 움직임으로 해석됩니다. 전문가들은 만약 미국이 중국산 수입을 막는다면 한국 기업들이 중국을 대체하는 공급망의 핵심 주역이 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실제로 미국은 중국의 희토류 수출 금지에 대비하여 이미 한국의 정제 및 재활용 기술을 활용하려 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은 대체 소재, 고압금속, 전자과학 부품 등에서 중국을 대체하여 공급이 가능합니다. 미국은 중국 대신 동맹국 생산망을 구축하는 과정에서 삼성전자 테일러 반도체 공장, SK온 조지아 EV 배터리 공장, 현대차 조지아 전기차 공장 등 23개에 달하는 한국과의 협력 공장 건설을 추진했으며 지금 이 공장들의 재가동은 미국의 국가 안보와 공급망 안정에 있어 더욱더 중요해졌습니다. 미국의 월마트, 코스트코 등 주요 유통업체들이 중국산 의류 및 생활용품에 대한 의존도가 매우 높기 때문에 중국산 수입이 막히면 한국산 생활가전, 패션 뷰티, 소형 가전 등이 급부상하며 미국 시장을 빠르게 대체할 수 있습니다. 이번 한미 관세 협상에서 한국이 제시하는 가장 강력한 협상 카드 중 하나는 바로 미국과의 조선협력 마스터 프로젝트입니다. 여기서 한국의 기막힌 발상이 세계적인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7조 6천억 원 규모의 차세대 구축함 사업인 KDDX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제동이 걸렸습니다. KDDX 사업은 2036년까지 6,000톤급 6척 건조를 목표로 했으나 그동안 정치적 논란과 업체 간 갈등, 일정 지연 등 문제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이제 KDDX 사업을 잠시 멈추고 대신 1만 톤급에 달하는 이순신 정조대왕급 구축함을 더 짓자는 대안이 제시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제안은 단순히 국내 건조 대체에 그치지 않습니다. 현재 미국 해군은 자국 내 조선 능력 부족으로 인해 신형 구축함을 연간 1.6척밖에 건조하지 못하는 심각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반면 한국은 연간 5척 이상을 건조할 수 있는 세계 최고 수준의 생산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한국의 제안은 이 정조대왕급 이지스 구축함을 미국과 공동으로 건조하자는 것입니다. 정조대왕급 구축함에는 록히드 마틴이 개발한 이지스 구축함의 핵심인 고성능 위상 배열 레이더와 중장거리 미사일, 슈퍼컴퓨터를 통합한 첨단 전투 시스템, 이지스 전투 체계와 레이시온의 SM-6 및 SM-3 미사일이 장착됩니다. 한국이 선체 건조와 핵심 기술을 제공하고 미국이 여기에 핵심 무기 장비를 장착하는 양국 모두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한 윈윈 전략인 셈입니다. 한국이 정조대왕급을 기반으로 미 해군의 차세대 함정 제작에 협력한다면 한국은 세계 해군력의 필수적인 조력자로 올라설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선박 수주를 넘어 한미 해상 전력 동맹의 심화화를 의미하며 미국은 부족한 조선 능력을 보완하고 한국은 조선 기술과 방산 수출을 동시에 획기적으로 확대할 수 있는 궁극의 카드인 것입니다. 이번 관세 협상의 분수령이 될 APEC에서 한국은 이 조선 협력 카드와 현실적인 투자 방안을 제시하며 큰 틀에서의 합의를 통해 극도의 실리적인 외교를 펼칠 예정입니다. 한편 김현수라는 한 국내 네티즌은 조지아 구금 사태 이후 중단된 미국 공장 건설과 관련하여 냉소적이면서도 전략적인 제안을 내놓았습니다. 어차피 배터리 보조금도 날아갔으니 우리 쪽은 손해 볼 일이 적고 미국 지역 사회만 계속해서 타격을 입을 테니 이 기회에 최대한 침대 축구, 고의적으로 시간을 끄는 행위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세계 경제 질서가 요동치는 지금 한국은 제2의 희토류로 불리는 독보적인 기술력과 전략적 카드를 앞세워 과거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갑을 역전을 현실화하고 있습니다.